달밤님들 안녕하세요. 이 바스락거리는 이게 뭘까요? 은색 포장지, 은색 호일, 호일 비닐. 뭐라고 불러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클리어 슬라임에 섞어볼 겁니다. 왜냐면 아무도 이런 걸 슬라임에 섞어보진 않을 거니까요. 제가 섞어볼게요. 크, 비주얼 너무 황홀합니다. 코코기한 슬라임 그림자 좀 보세요. 물결치는 바다 같아요. 질감하세요? 이제 섞어볼게요. 한 장은 아쉬우니 한 장 더 더블로 가! 원래 햄버거 고기 패티도 두 장부터가 진리인 거 아시죠? 농담 히응. 생각보다 감촉이 신기해요. 바스락거림이 분명 느껴지는데 엄청 부드럽게 바스락거리는 느낌? 고무장갑 끼고 만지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촉감이 신기하단 거지 촉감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만 섞으면 안 섞이니까 가위로 잘라보, 잘라보, 잘라보. 이렇게만 섞으면 안 섞이니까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. 무한 가위질 중. 그냥 믹서기에 갈아버릴 걸 그랬나봐요. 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슬라임을 늘리기만 해도 자글자글 소리가 나요.
껌딱지 섞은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. 껌딱지에 빛이 반사돼서 눈 아파요. 달밤님들 눈 조심하세요. 달밤님들 어서 눈을 감으세요. 가위질하느라 힘들었지만 재밌는 소리와 재밌는 촉감의 슬라임이었습니다. 근데 비주얼은 완전 꽝!